드디어 도착했네.
갑자기 움직여.
안녕하세요. 자동차 충돌 테스트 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안전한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 수만 번의 테스트를 거칩니다. 운전석 충돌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카운트다운.
차량과 충돌합니다. 충돌음이 다소 클 수 있기 때문에 큰 소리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저쪽에 자동차 있잖아요. 저쪽에 있는 자동차도 같이 충돌해요. 엄마, 내 심장 떨어져. 되게 큰 소리예요, 이게. 사실. 자, 이제 자동차가 잘 부서졌는지 안 부서졌는지. 근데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실제로 박은 건지 안 박은 건지.
놀라셨죠? 걱정 마세요. 이제 가까이 가서 충돌 테스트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이제 애니메이션 끝.
이렇게 혹독한 테스트를 거치며 자동차는 더욱 안전하게 발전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가까이 오셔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야, 이거.
네, 파편이 날카롭기 때문에 우리 어린 친구들은 눈으로만 관람해 주시고요. 지금 보신 차량은 시속 64km의 속도로 차량 운전석 앞부분 25%를 장애물과 충돌시키는 스몰 오버랩이라는 테스트를 마친 차량입니다.
이거 봐봐.
차량 외관을 먼저 보시게 되면 앞부분은 강한 충격에 의해서 많이 파손이 되었습니다만 사람이 탑승하는 가운데 부분, 그러니까 센터 필러라고 하는데요. 이 센터 필러 부분은 초고장력 강판을 사용하여 차체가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차체의 모양이 변형되거나 휘는 비용 없이 그대로 안전하게 보존이 되었고요. 또한 차량 내부를 보시게 되면 앞서 에어백 공간에서 만나보셨던 다양한 에어백들과 안전벨트를 착용한 더미가 안전하게 보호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옆에는 더미 가죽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와.
더미 피부는 직접 손으로 만져보셔도 괜찮습니다. 더미 피부는 고무로 이루어져 있고 내부는 406의 고성능 센서를 통해서 충격량을 파악을 하고 있는데 세상에서 가장 비싼 몸값을 자랑하는 인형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이게 마네킹이에요. 아, 징그러워.
지금 보신 더미의 가격은 약 8천만 원에서 2억 원대를 호가를 하고 있고 이 비싼 몸값 때문에 한 번만 사용하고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별도 부분을 고쳐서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마네킹이에요. 마네킹, 마네킹.
이어지는 공간에 현대자동차 그린의 미래 모빌리티 라이프스타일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으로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입구 중에 경사로가 있습니다. 경사로 주의해
이거 또 영상 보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조심해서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앞쪽 화면 보고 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십시오.
응, 보자. 이건 오빠가 되게 좋아하는.
네, 이곳 퓨처 모빌리티에서는 현대자동차가 개발한 미래 모빌리티의 핵심 기술을 미래 자동차와 라이프스타일 그리고 체험형 아트 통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여? 아빠? 아빠 이거 잘 보여? 봐봐.
인트로 영상부터 함께 관람하겠습니다.
잘 보여. 응.
아, 아니.
미래 모빌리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냥
전 세계의 기후변화로 지구가 위기에 처하면서 우리는 미래를 위한 새로운 기술을 찾아야 합니다. 새로운 형태의 이동수단을 개발하는 것은 깨끗하고 건강한 미래의 핵심입니다. 미래로 향하기 전에 오늘날 도시의 상황을 함께 살펴봅시다. 교통체증은 날마다 우리 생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사고율은 증가하고 우리가 마시는 공기는 점점 오염되고 있습니다.
베이징, 뉴욕, 서울, 베이징, 뉴욕, 런던.
여러분은 도로, 해우 및 항공을 포함한 이동수단이 전 세계 공기오염의 14%를 차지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배기가스.
전 세계 이산화탄소의 배출량이 증가함에 따라 우리가 마시는 공기의 질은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청정하고 깨끗한 이동수단이 필요합니다. 과학자들과 엔지니어, 디자이너들이 모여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고 공기를 깨끗하게 하는 이동수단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수소에너지가 우리가 바라는 미래의 핵심이라고 믿습니다. 수소에너지와 미래 연료를 위한 연구에 참여해 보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체험을 도와줄 닥터H를 소개합니다.
네, 이제 뒤편을 바라봐 주시고요. 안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안쪽. 이게 뭐야? 아, 이거.
안쪽으로 쭉 들어오셔서 한 발자국 뒤로 이동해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곳 미래연구소에서는 공기 오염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연구한 결과 마침내 수소연료 전지로 달리는 친환경 자동차를 개발해냈습니다. 이 수소연료 전지의 수소는 공기 중에 산소와 만나서 전기를 만들고 물과 깨끗한 공기만을 배출하는 친환경 에너지원인데요. 지금 제 옆에 전시되어 있는 것이 바로 현대자동차가 개발한 첫 친환경 수소전기차 넥쏘의 부품들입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과 함께 그 구동 원리를 테스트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뒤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두 번째 줄에 불이 들어오는 2번부터 6번까지 큐브들이 있어요. 두 번째 줄이 있습니다. 가운데 줄 2번부터 6번. 그 큐브들을 가지고 이 미디어 테이블에 맞는 번호로 함께 이동을 해주시고요. 큐브를 올리실 때는 이 번호가 아닌 바깥쪽에 이렇게 대기를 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잡고 있어.
지금부터 5개의 큐브 찾아서 앞쪽으로 와주시고요. 1인별로 함께 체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거도.
고맙습니다.
네, 번호 쪽으로 놔주시고 번호 바깥쪽에 놔주세요.
아, 번호 쪽.
네.
이렇게 번호 쪽으로 넣는 거야.
번호 바깥쪽에 놔주세요.
아니, 요 번호 이쪽이요, 이쪽에. 이쪽에.
자, 지금부터 이제 구동 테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수소 연료전지 제가 한번 놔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활성화가 될 거고요. 순서대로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염된 공기가 차오르고 있습니다. 이 오염된 공기 정화하기 위해서 2번 에어필터 올려주세요. 또한 알맞은 양의 산소 전달을 위해서 3번 공기 압축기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면 알맞은 양의 산소가 수소 연료전지로 도달하게 돼요. 이번엔 수소를 만들어서 저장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수소는 우리가 직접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소 충전소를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4번 수소 충전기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 수소를 어디에 저장하냐면 5번 수소 탱크에 저장하겠습니다. 5번 올려주세요. 또한 알맞은 양의 수소 전달을 위해서 6번 수소 공급 시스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 친구 이쪽으로 올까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렇게 되면 수소와 산소가 만나게 되면서 전기가 만들어져요. 이 전기를 직류에서 교류로 바꿔주기 위한 일로 와서 7번 전력저장소 올려주시고요. 또한 이 힘이 자동차의 심장으로 이동해요. 일반적인 자동차 심장이 어딜까요? 엔진이죠. 이 수소 전기차는 모터가 들어가게 됩니다.
아, 모터가.
그렇죠. 이 전기차기 때문에 모터가 들어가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 힘이 바퀴로 전달되게 되면 자동차가 움직여요. 일반적인 자동차는 무엇을 배출하죠? 더러운?
배기가스.
그렇죠. 매연을 배출하게 되면 수소전기차는 깨끗한 물하고 공기만을 배출합니다. 앞쪽으로 오셔서 물이 배출되는 모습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물이 굉장히 깨끗하기 때문에 동식물이 사용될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앞쪽 유리 실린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직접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이 소리가 뭐야?
그분 차원이 아니에요.
뭐야.
네.
자, 지금부터는 수소전기차가 어떻게 공기를 정화하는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아.
안쪽에 보고 있는 이 연기는 인체에 무해한 글리세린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안심하고 보셔도 좋습니다. 이 넥소는 3단계 공기 정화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유입된 공기 중 초미세먼지를 99.9%까지 정화합니다. 예를 들어 이 넥소가 도로 위를 1만 대가 달리게 된다면 디젤 자동차 2만 대가 내뿜는 미세먼지를 정화할 수가 있고요. 1년 동안 나무를 60만 그루를 심었을 때와 같은 탄소 정화 효과를 발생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이 넥소는 도로 위를 달리는 공기 청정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수소연료전지 작동 테스트와 공기 정화 기능까지 만나보셨다면 다음 공간 앞쪽으로 다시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제일 먼저, 오!
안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원활한 체험을 위해 두 팀으로 나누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맞다. 이거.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하신 동반하신 고객님들은 앞쪽으로 이동하실게요. 네, 고객님 네 분은 이쪽 뒤편에 앉아주시겠습니다. 네, 이쪽에 앉아주시면 돼요.
화면을 향하여 의자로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곳은 미래 차량을 통해 미래 라이프스타일을 경험하실 수 있는 액티비티 공간이고요. 공간 소개 영상 보실게요.
잘 보여? 어, 그래. 야, 미래 자동차가 이렇대요. 헐.
네, 이렇게 영상을 통해 현대자동차가 그리는 미래 도시와 라이프스타일 만나보셨다면 차량에 탑승하실 텐데요. 저희는 안전한 체험을 위해 110cm의 신장 제한을 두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바로 체험 진행하겠습니다.
네, 체험 안내해 드릴 텐데요. 우리 친구는 키 한 번만 재봐도 괜찮을까요? 앞쪽으로 올게요.
아, 네.
친구는 키 한 번 재볼게요. 네, 촬영 가능해요. 아이들 위주로 체험 안내해 드릴 거고요.
어.
학부모 체험 같이 안내해 드릴게요. 고객님도 체험 안내해 드릴게요.
아, 응, 들어가.
가방은 저희 의자에 두고 탑승하실게요.
엄마, 나는 키가
의자에 착석할 때 안전벨트 할 거예요. 벨트가 버클로 되어 있어서 착용해 볼게요.
안전벨트. 아, 이게,
친구도 해볼게요.
뭐라고? 자, 이게 발판에 발을 올려.
성인분께서는 발은 꼭 발판 위에 두고 체험하실게요.
아, 자, 이게 어떤지 한번 봅시다.
네, 모두 준비되셨다면 체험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 날씨가 좋네요.
네, 앞쪽에 계신 고객님들께서는 양 옆쪽 화면과 가운데 화면으로 동일하게 미리 차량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출발할까요?
안녕, 에스링크. 우리는 오늘 신비로운 동식물이 가득한 숲으로 캠핑을 갈 거야.
여보, 우리 나오기 전에 주방불 껐나?
끈 것 같은데, 확실히는 모르겠어. 걱정 마세요. 여기서 확인해 보시죠. 주방불이 켜 있네요. 제가 꺼드릴까요?
그렇게 해줘.
냉장고 안의 우유도 모두 떨어졌네요. 돌아오시는 시간에 맞춰 주문해 드릴까요?
주문해줘. 고마워.
네, 방금 보셨던 거와 같이 미래에서는 차량과 집이 연결되어서 집안일을 차량에서도 해결하는 모습을 확인해 보셨습니다.
에스링, 우리 포레스트라는 잡지 좀 보여줘. 친구한테 들었는데 그 숲에서 즐길 것들을 알려주는 기사들이 많대.
근데 이게 뒤쪽에.
네, 기사를 보여드릴게요.
네, 테이블을 이용해서 미래 차량 체험을 해볼 거예요.
응, 그렇게 해줘.
테이블에 있는 이 동그라미를 손바닥으로 선택해 주시면 선택한 기사를 스크린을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것 봐요. 숲에서는 밤에 기온이 많이 내려간대요. 자켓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 하나 골라보자. S링크, 가장 가까운 S링크 의류 매장을 찾아줘.
네, 알겠습니다.
이제 자켓을 만들어 볼 거예요.
찾았습니다.
색상과 패턴, 패치, 기능까지 다양하게 선택해 주세요.
적합한 모델을 보여드릴게요. 색상과 장식을 터치해서 나만의 자켓을 만들어 보세요.
네, 모두 선택하셨다면 우리 친구들이 카드로 구매해 볼까요?
주문을 완료하려면 구매 버튼을 누르시고 10초 후에는 자동으로 구매가 완료됩니다.
엄마 이거 문 열어요.
네, 카드로 결제할게요.
구매가 완료되었습니다.
구매가 완료되었네요.
도착지까지 아직 많이 남았는데 가는 동안 게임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이게 게임인데요.
네, 테이블에 나오는 다양한 동식물들을 빠르게 스크린으로 옮겨주세요.
테이블 위에 있는 동물이나 식물을 터치해보세요. 그리고 어떻게 숲을 밝히는지 지켜보세요.
나비도 한번 옮겨볼게요.
우와, 너무 예쁘다. 정말 그렇네.
이게 신기하네.
에스링크, 그런데 나 배가 좀 고파.
미리 음식을 주문하고 주문한 음식을 가는 길에 픽업할 수 있어요. S링크 푸드트럭에 연결할까요?
응, 난 피자가 먹고 싶어.
그래, 그럼 피자를 시키자.
토핑을 터치해서 원하는 피자를 만들어 보세요.
이제 피자를 만들어 볼게요. 토핑 다양하게 선택해서 피자를 만들어 주세요.
주문을 완료하려면 구매 버튼을 누르시고 10초 후에는 자동으로 구매가 완료됩니다.
네, 다양한 재료들을 넣었어요. 결제할게요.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곧 피자를 수령할게요.
다 왔다.
주문하신 피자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이렇게 미래 차량에서는 완전 자율주행 차량이기 때문에 게임을 해보실 수도 있고 휴식을 그리고 음식 섭취까지도 가능하게 됩니다.
진짜 맛있다. 근데 엄마, 저 이제 배부르고 졸려요. 그럼 도착할 때까지 우리 잠시 쉴까?
이제 등받이가 젖혀질 예정이에요.
휴식 모드로 전환합니다.
편하게 기대어서 착석해주세요.
휴식 모드가 진행되는 동안 건강 상태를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휴식 모드가 종료됩니다. 등받이가 움직이니 조심하세요.